자, 오늘 받은 그 실전 문제 풀이 문법인데 이게 전부 다 수능형으로 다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약간은 조금 성격이 좀 다를지 모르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실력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상당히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분명히 못합니다. 절대 할 수 없어요. 숙제를 좀 해가오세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열심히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1번부터 해서 4번까지 출발. 자, 이 정도 하고 오히려 수능형이 사실은 더 쉽죠? 왜냐하면 다 나와 있잖아요. 예, 이래도 분명히 틀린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지금 모음, 단모음 그 체계도가 나왔는데 이거 안 보고 다 그릴 수 있죠? 예. 아직도 이게 머리 없는 사람들은 이거 곤란합니다. 전부 다 이거 머릿속에 넣어놔야 됩니다. 자, 일단 1번 다음 몇 번? 5번. 자, 질문. 우리 자음 몇 개? 자, 자음 19개, 모음 몇 개? 21개. 거기에서 단모음 몇 개? 10개. 이중모음이 11개. 질문. 단모음과 이중모음 차이점은 발음할 때 아무것도 안 변하면 뭐죠? 단모음이고 변하면 이중모음이죠. 그 위에 거 지금 단모음이잖아요. 그러면 1번 위 단모음 체계표를 통해 파악한 내용으로 잘못된 것, 잘못된 세모를 하셨죠? 라고 하는 순간 움직이네요. 자, 1번 국어의 단모음은 10개가 있다. <laughs> 자, 이거 체크하면 죽는다, 그죠? 그거 세모되는데. 그 다음에 2번 위 표에서는 단모음을 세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고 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에와 에입니다. 자, 에와 에는 발음할 때 혀의 위치나 입술 모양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 무슨 모음이니까? 단모음이니까. 그 다음에 에, 에, 어, 오는 혀를 들어올리는 정도에 따라 한 부리로 묶을 수 있다. 예, 묶일 수 있다. 이게 무슨 모음이라는 겁니까? 중모음이죠. 그래요. 그 맞죠? 그 다음에 어와 우는 그 위에 가서 어, 우를 표시 한번 해봅시다. 자, 어, 우는 전설이에요, 후설이에요? 후설이네. 그러면 혀의 최고점이 뒤쪽에 있네. 그 다음에 어는 평순이고 오는 원순이고. 자, 여러분 그러면 질문. 이 어와 우의 공통점이 두 가지죠. 후설 모음이고 또 무슨 모음?
고모음이에요. 그 다음에 차이점은 평순과 원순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5번 선택지에 어와 우는 소리 내는 도중에 혀의 최고점의 앞뒤 위치에 따라 구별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둘 다 후설 모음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답은 5번이죠. 그 다음에 2번, 2번 몇 번? 3번. 다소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3번이 맞습니다. 자, 적절한 건데, 자, 어를 보니까 어는 고모음이네. 그러면 입을 크게 벌려, 작게 벌려? 아, 작게 벌려야 됩니다. 자, 입을 조금 벌리고 혀를 높이 들어 올린 상태로, 그래야 고모음이 되죠. 그 다음에 입술을 평평하게 한다. 입술을 평평하게 한다니까 무슨 모음이라는 겁니까? 평순 모음이죠. 그러면 자, 답은 3번인데, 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봅시다. 자, 1번에 아, 아는 무슨 모음? 저모음이니까 입을 어떻게 벌려야 돼? 자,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낮춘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면 무슨 모음이라는 거죠? 원순 모음인데 이건 평순 모음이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에는 혀의 가장 높은 부분을, 자, 에. 자, 에는 전설 후설. 전설이니까 뒤쪽, 앞쪽. 앞쪽에 둔 상태로 발음하며 입술을, 자, 이게 원순 모음이니까 평평하게 둥글게. 둥글게. 그 다음에 4번 에는 입을 크게 벌리고, 왜냐하면 저모음이니까 혀를 낮춘 상태에서 소리내며 혀의 가장 높은 부분. 자, 이 에는 전설 후설. 전설이니까 앞쪽, 뒤쪽, 앞쪽. 그 다음에 이. 자, 이는 고모음이에요. 입을 크게 벌려, 작게 벌려? 이니까 작게 벌려야죠. 그 다음에 혀를 높인 상태로 소리를 내며 혀의 가장 높은 부분 앞쪽에 있다. 이거는 맞죠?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음, 자, 오른쪽에 3번 문제 다음 몇 번입니까? 이거는 2번이죠. 자, 우리가 그러면 한번 머릿속에, 아, 그냥 그림을 그립시다, 그냥. 자, 쭉 갑시다. 요렇게 가봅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여기가 무슨 소리? 입술 소리. 지금 이것은 우리말로 합니다. 우리말로. 자, 입술 소리. 그 다음에 혀끝이 이 요쪽에 잇몸이 뭐고? 에? 아, 우리말로. 잇몸 소리. 그 다음에 혓바닥과 여기에 단단한 입천장은 센 입천장 소리.
그 다음에 혀의 뒷부분하고 이게 말랑말랑한 이쪽을 여린 입천장 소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자, 목청 소리. 그럼 이제 한자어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여기는 입술 소리니까 순음 혹은 양순음. 그 다음에 잇몸 소리는 치조음. 자, 여러분들이 시험 치기 위해서는 여기에 뭐가 있는지 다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센 입천장 소리를 경구개음, 여린 입천장 소리를 연구개음, 목청 소리를 후음이라고 합니다. 자, 됐어요. 이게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고. 자, 예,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울림소리. 자, 내 마음이 무슨 음? 콧소리니까 비음이고, 그 다음에 리을은 흐름소리니까 유음이 되죠. 자, 아직까지 이거 못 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그 위에 비읍, 디귿, 기역은 무슨 음? 그때 이야기했죠. 바닷가에서 폭죽을 터뜨리다. 파열한 데서 파열음입니다. 그 다음에 스스, 이건 뭐예요? 마찰음. 그 다음에 즈쯔츠는 파찰음이죠. 그럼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글을 4번 다음 몇 번? 자, 4번이죠. 음절은 발음의 단위입니다. 그러면 질문, 파치다가 파치다가 되는 법칙은 구개음화. 좋습니다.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5번에서 8번까지, 8번은 뒤에까지 있습니다. 자, 8번까지 푸세요. 자, 뭐 거의 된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자, 5번 답 일단 몇 번? 5번. 자, 봅시다. 보기를 보면 국어의 단모음은 아부터 해서 이 10개를 원칙으로 한다. 그러니까 다들 발음이 다르겠죠? 다음에 외와 위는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하는데 이 말은 단모음으로 발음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답니다. 된다. 그 다음에 특히 외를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면 외와 같아진다. 그 다음에 예래 이외의 예는 에로 발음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래 이외의 예를 예로 발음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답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좀 애매하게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됩니다. 그 다음에 자음의 첫 소리, 이거는 무조건 형광펜 합시다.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뭐죠? 이. 자음이 첫 소리면 이. 그 다음에 단어의 첫 음절 이외의 의는 이로, 그 다음에 조사 의는 에로 발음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얘를 몇 개까지 발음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요게 이로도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에로도 된다는 것은 원래 음으로 발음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된다는 이야기예요.